어벤져스만 회복할 수 있어요.
지금 나와?
지금은. 자, 지금 이제 회복하고 있는 분들과 지금 삼 편. 네, 룰루의
사 편이야.
휴식 시간.
사
아,
아, 삼, 삼,
편이야.
삼 편, 삼 편, 삼 편.
삼 편, 삼 편 쉬는 시간. 삼 편 쉬는 시간.
네, 삼 편은 오늘 한번, 네, 룰루가
아니, 사 편인데 원래 지금.
사, 삼
지금
얘, 얘
라운드 쉬는 시간.
여기
아웃됐어요.
예, 아웃이에요.
얘, 얘, 얘 떠, 얘, 얘 죽어.
집 안에, 화장실 안에서 쉬고 있어요.
얘 회복.
룰루야!
미야오.
야, 똥 싸고 있어.
아, 룰루가 네, 지금 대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지금 피해주고 일단 나 회복할 수 있는 친구들 한번 모아볼게요.
<laughs> 아, 또 똑같은 자세에 있어.
일단 가오갤 친구들도 회복.
플래시, 플래시도 들어가 있어요.
아, 플래시 하지마, 하지마.
왜요?
하지마, 어벤져스 아니야.
자, 토르 나가나라 구조.
아, 맞다, 아, 맞다. 아, 진짜 지금 토르도 넣어야 되구나.
배트맨도 아니잖아.
어, 앤트맨? 어, 앤트맨 어벤져스는 아니지만 마블에 나와.
아니, 배트맨.
배트맨은 빼자. 배트맨.
자, 이건 낼게요.
배트맨도 빼고.
자, 회복실이, 자, 마블, 마블 회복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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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블 회복실인데 여기는 어벤져스 캐릭터만 있고 가오갤, 가디언 오브 더 갤럭시 캐릭터만 회복한. 예, 멘티스 어디 갔어? 그, 그 지느러미 여기 위에다가 있는 지느러미 같은 거.
응.
아, 맨티스 여기 있나? 여기 없는데?
어, 멘티스 아까 전에 죽지 않았어?
어떻게 생겼는데?
잠시만요.
어떻게 생겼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길게 있는 거.
아, 뭐 다 있는데.
아, 나 걔, 내가 걔 어디다 놨는데?
여기 밑에 빠진 것, 어, 여기 밑에 로키 빠졌다.
여기 있네. 로키.
로키. 아, 걔 아니야.
로키 빠졌어. <laughs> 어, 로키. 그 와중에 가,
저 로키, 로키 아까 떨어지지 않았나?
아니, 아까 전에 떨어, 일, 아까 일 라운드에 떨어졌는데 회복을 아직도
아, 로키도 떨어졌어. 일 라운드, 일 라운드.
그 멘티스가 그 정신 조종하는 거 아닌가?
못했네.
맞아, 맞아, 맞아. 걔.
자, 일단은, 일단 여기, 여기 가디언즈 오브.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아, 여기 안 돼요. 아, 여긴 가디언 오브 더 갤럭시 멤버만 쉴 수 있는 공간인데. 야, 드렉스도 다 어디 갔냐?
드렉스는 나도 몰라.
야, 니가 만진, 야, 너희가 만진 거 다 없어졌어, 지금.
나 안 만졌어.
어, 여기 있다, 두 개 다.
나 안 만졌어.
왜 거기 있냐?
말하자마자 찾는 끌라드?
나 안 만졌어, 미안해.
드렉스 아까 안 떨어졌는데?
맞아.
자, 일단, 여러분들.
드렉스 안 떨어졌어, 야!
그래.
아야, 아야, 드렉스는 아예 출전하지 않았어.
아, 그냥 회복.
그니까, 그니까 빼. 그니까 빼.
자, 자,
이제, 이제 빨리, 야.
자, 이제.
잠깐만요. 아직도 휴식 중인 사람입니다. 아직도 휴식 중인 사람이요.
뭐하니, 너?
사람이라고?
아니, 팬더.
자, 휴식이 아직 되어 있어야 돼요.
어, 됐네.
자, 이제.
어, 됐다. 자, 휴식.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잠깐 들고 있어주세요. 아, 자, 휴식 끝났어요.
네.
나와.
네, 휴식 끝나고 이제 다시.
어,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네, 나오세요, 빨리. 나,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시, 다시 하, 하자.
One, two, three, 뱅뱅.
네? One, two, three, 세컨, 아뱅뱅? 그게 뭐죠?
One, two, three, 뱅뱅. One, two, three, three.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인데.
부리부리 했다. 뭐야? 부리부리, 부리부리, 삐.
자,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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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자, 자, 가자. 자, 이제, 이제 카메라맨.
아, 잠깐만요. 카메라 일단 들고 있으세요.
일단 그럼 디브이오님, 자.
저기서. 자, 일단은 시작합니다.
네. 지금 이제 사 라운드인가?
네.
네, 사 라운드.
낙하산.
사 라운드 낙하산? 아주 좋아.
오, 또! 자, 제가 드릴게요, 바로. 오, 바로 한 명.
오!
바로 한 명 쳐.
윈터 솔저!
윈터 솔저 뒤졌죠? 윈터 솔저 주세요.
저, 저, 저기, 저기, 지브이오님 받침대 해줘야 돼요.
아직이에요.
지브이오님이.
음, 어, 아, 저기 여기 이 벽은 막히는 거 모르십니까?
자, 일단 님들 싸우고 계세요.
이 똥 싸는 거 아니야? 똥 싸는.
설마? 아니었고요.
아니, 여기.
룰루 좀 잘 지켜주세요.
아, 이거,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원래 있었어.
응.
님들에게 맡기고 저는 잠시 밖에 나갈게요.
헐크, 헐크 출전.
자, 저기 헐크 출전 보세요.
헐크, 헐크와
얘 삼 대장이에요.
어, 지금 닥트랑 지금 눈싸움을 하고 있죠?
예, 자, 일단은, 자, 일단 그 와중에 삼 대장 보여드릴게요. 자, 삼 대장 일 위는, 어?
어! 닥트, 닥트 쓰러뜨렸다.
닥터 쓰러졌고, 일단 일 위, 일 위는 타노스, 이 위가 헐, 가오갤, 삼 번, 세 번째가 헐크입니다.
다터 다터. 이 가오개는 여기 안에 있어.
삼 대장.
가오갤 없어요. 여기 얜, 얜, 얜 베놈.
아, 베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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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오갤이요.
스파이더맨의 원수.
원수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어, 원수라고 해야겠지. 뻐뻐뻐. 어, 너, 맞아. 야, 야, 야.
괜찮습니까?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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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요, 빨리요. 일단 여기다 놔두겠습니다.
야. 앤트맨 개미, 앤트맨의 개미가 아직도 남아있네.
피카, 피카츄 보스가 여기 막고 있어요.
아니, 앤트맨 개미. 앤트맨이 개미 소환한, 아니! 피카츄를 놓으면 얘가 여기 또 숨잖아.
됐다. 어, 어, 난동을 뿌리고 있습니다.
난동부리기. 자,
난동부리기 대작전.
어,
아직 누구를 공격하진 않고 있죠, 이제.
맞아요.
아직 착한.
지금 삼 대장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삼 대장 공격 안 됩니다.
삼 대장 공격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 지금 너무 높아서 못 올라오네요.
잠깐만요.
자, 이제 삼대장 공격하기 전에 삼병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삼 대장은 여기, 여기서 여기 얘가 지키고 있습니다.
지켜보세요. 네, 일단 사 라운드, 일단 사 라운드 오 분 뒤에 끝.
<laughs> 삼 대장 지키고 있는 사람. 네.
십오 분에 끝나니까 한 육 분 남아서 한 칠 분 정도?
오씨.
아, 차라리 얘는 치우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냥.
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라베 빠.
어!
어, 바로, 어, 자처. 어, 누구지? 누구지?
어, 예, 예, 있어.
누구였지? 아, 어. 저 다, 어, 저기 다, 저기 닥터.
<laughs> 야, 다, 야, 닥터, 닥터 머리가 너무 커.
저기 닥터가 있는데 방구뽕 방구뽕 하고 있어요.
누가?
룰루가.
<laughs>